자, 하수고 올림포스 일곱 번째 지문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계속 이제 어법이 나오는데 어법 하기 전에 잠시 간단하게 수업을 좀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어법에서는 너희들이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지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 <clears throat> 그 어법과 관련돼서는 선생님이 복기라는 걸 가르쳐줘. 복기. 어, 복기는 어떻게 한다? 복기는 첫 번째, 어법성 판단. 무엇을 묻는 문제인지, 무엇을 묻는 문제를 알고, 그다음 원칙, home grammar가 되겠죠. Grammar. 우리가 배운 것. 세 번째, 뭐 한다? 적용한다. 요거를 조금 했습니다. 그죠? 방학 때. 조금 했는데, 자, 뭐, 자, 복기를 할 때 너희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실전에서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잘 보세요. 선생님 영어 문장의 뼈대 품사는 동사, 전치사로 했죠. 동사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가로 잡아 이렇게. 가로 잡습니다. 그죠? 가로 잡은 다음에 두 번째, 밑줄 친 부분을 본다. 문제가 되는 부분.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고 어법성 판단하고 원칙하고 적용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동사를 먼저 줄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가로쳐야 되죠. 감으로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Feel. 느낌, 느낌으로 풀면 안 돼요. 절대로. 어, 원칙적으로 느낌이나 해석하려 들지 말고 철저하게 구조로 풉니다. 구조. 선생님이 구조 문법의 핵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구조로 푸는 것이지 절대로 느낌이나 해석으로 풀면은 안 된다. 해석이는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하는 거고 어, 논리적으로 구조로 풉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그러면 접근을 한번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게 잘 하면은. 자, 일 번 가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에 보면은 어, 조금 올리자. 복잡하게 좀 나오죠, 그죠? 어, 복잡하게 나오는데 간단하게 먼저 선생님 구조 잡으라고 그랬죠. The past of couple decades. 이 동사, 그지? 자, 요게 동사로 가겠습니다. 동사 many corporation joining. 그래서 with가 전치사, 명사, 전치사, is called까지 명사. 뭐 뒤에는 볼 필요도 없고 또는 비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자, in which 뭐 해볼까요? 근데 in which 전치사 관계대명사 어, corporation donates a certain percentage profit 동사 그리고 from 여기까지. 이 문장을 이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동사 갈아 잡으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죠? 그지? 근데 지금 어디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뭐라고? 문제 타깃을 뭐라고 했죠? 여기 타깃입니다, 지금. 어, have seen이야, 그지? Have seen. 자, 우리가 알고 있는 have seen이 뭐가 있었지? 해볼까요, 한번? Have seen.
우리가 알고 있는 have seen. 자, 시제를 묻는 문제를 가겠습니다. 당연히. 어, 시제를 묻는 문제를 가고, 시제를 묻는 문제인데, 그렇지? have 피피는 뭐다? 현재까지 지속 상태. 그죠? 현재까지 지속 상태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현재까지 지속 상태면서 당연히, 당연히 현재까지 지속 상태니까 이게 무슨 시제다? 이거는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시제. 그지? 됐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 번 have 피피는 시제를 묻는 문제. 되니? 시제를 묻는 문제랍니다. 그죠? 그러면 이걸 보면은, 자, 현재 시제죠. 일단 현재까지 지속 상태. 근데 선생님이 가르친 거에 since 기간, for 시간, in years, over, so far, to date 이런 게 없습니다. 근데 현재 시제. 그리고 또 동사가 어디 있었지 아까? 여기 현재 시제. 그지? 그러니까 앞문장 요것만, 요거 주어만 해석하면은 커플 둘이요. 지난 이십 년이야. 이십 년. decade가 뭐 십 년이니까 지난 이십 년에 지난 이십 년은 봐왔다 이렇게 되죠. 지난 이십 년이니까 지금도 보고 있다는 거겠지. is 현재 시제 나오니까 맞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문맥에 맞는 말은 해석을 하면서 풀겠습니다. 해석. 자, 이 번을 보면은 자, to choose인데 해당 문장의 동사 찾아볼까요? 어디서부터 찾을까? 너무 깁니다. 그죠? 어, who부터 가겠습니다. 관계대명사로 하겠죠. 동사니까 may be choosing among 전치사 가로 열고 products까지. 오케이? 어, 그리고 to choose 아직 판단 안 됩니다. 더 꺼볼까? Encourage. 그죠? 그럼 encourage people who may be choosing among their products 하고 to 이렇게 나냐, 그지? 그러면 요게 목적어. 그지? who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고 여기가 무슨 자리야? people일지 encourage people to 분산에 그죠? 목적 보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건 목적 보어 자리. 자, 목적 보어 자리인데 이게 지금 목적 보어 자리라서 여기 결국 뭘 묻는 문제냐? 목적 보어의 형태를 묻는 문제를 합니다. 어법성 판단은 어법성 판단은 목적 보어의 형태를 묻는 문제. 그지? 근데 자, 오형식은 자, 따라합니다. 그래만 거 목적 보어 자리에 동작을 나타낼 경우 동작을 나타낼 경우 능동일 때는 뭐 쓴다? to 부정사. 수동일 때는 피피를 쓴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encourage는 encourage 목적어 to 부정사. 그죠? 목적어 to 부정사니까 이거는 오형식이고 여기 무슨 관계라고? 주어 플러스 동사 관계야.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권장하다. to는 미래나 생각 속의 일이라고 그랬죠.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야. 권장하는 거는 거지. 그러니까 목적어가 당연히 ing나 원형을 쓸 수가 없고 to 부정사를 쓰는 거야. 이해됐니 지금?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권장하다. 앞으로 할 일이니까. 이해됐죠? 그렇다면은 이 문제는 encourage가 동사고, 그지? 목적보어가 to 부정사니까 맞네. 그지? encourage 목적 to 부정사. 이해됐죠? 이 번 끝. 자, 그 다음 삼 번 가겠습니다. allows가 나왔죠? 자, allows인데 요 지문은 어, 조금 오타가 생겼어요, 지금. 너희들한테 나눠준 거에 대해서 오타가 생겼는데, 요거는 오타 난 것들. 여기까지가 지금 여기, 여기가 좀 빠졌습니다, 지금. 여기가 빠졌어, 알지? Variations on this, 요 부분이 빠졌어요. 자, 요거를 그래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 해줄 테니까, 요거를 조금 집어넣으세요, 좀. 어, 선생님이 이제 타자를 잘못 쳐서 어디서 빠졌냐면은, 요, 요, this, 어, theme부터 어디까지죠? 어, 여기까지가 지금 빠졌습니다. 요걸 그러니까 삽입하세요. 알죠? this 다음에 요 부분을 좀 넣어줘라. 미안하다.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문제는 allows였지. 그지? 여기에 아까 주시했어. 자, 이 문장을 보면은 이 문장에서 동사를 쫙 찾아보면 variations on this theme include까지가 동사죠. 그럼 that offer니까 관계대명사, to give a profit blah blah 하면서 who 병렬 구조, that 관계대명사 이렇게 남습니다. 그지? 병렬 구조야. Who allows니까 당연히 요거 관계대명사를 갈 것이지. 그지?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병렬 구조. 그지? 그리고 allows가 줄치였습니다. 여기는 s가 없죠. 근데 여기는 s가 붙었네. 그지? 그래서 이거는 뭘 묻는 문제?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 수의 일치 묻는 문제는 두 가지겠지. 첫 번째, 주어를 확인한다. 기억납니까? grammar에 산 거. 주어를 확인한다. 주어에는 뭐가 있다? 명사, 명사구, 명사절이 있더라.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it them, its there와 같이, its there와 같이 뭘 찾는다? 가리키는 대상을 찾는다. 됐죠? 여기는 첫 번째 해당되겠지. 주어를 확인한다. allows의 주어는 who, who죠. who는 뭐야? 근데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뭐 대신? 선행사 대신이라지. 선행사 대신. 이랬어? 그 다음 절과 절 연결, 이하 불완전. 선행사가 뭐야? corporation, 이제 기업입니다. S 붙었죠? 당연히 그러니까 주, 주어, 주어에 s가 있으니까 동사는 s가 있으면은 안 된다. 그지? 복수죠. 단수 동사가, 어, 복수 동사가 와야 된다. 그치? 주어에다가 s가 붙으면은 동사는 s가 붙으면 안 돼. 이거 실수 많이 해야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Allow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사 번 가겠습니다. 자, 사 번은 there에 줄쳐 있지. 자, 보겠습니다. 한번. 마찬가지로 이것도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를 간다. 그지? 주어를 확인한다. 가리키는 대상을 찾는다. 이건 주어는 아니겠지, 그지? 가리키는 대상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한번. 자, 이 문장의 구조를 잡아버리면은, 자, 해당 문장이 커드 시작해서 has가 동사야, 그지? by 가로 열고 allowing 나왔네. allowing shoppers to feel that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 목적어 to 목적보 allow에, 그지? 그리고 나서 feel that 동사 that 백 퍼센트 요것만 보면 동사죠. 그지? 백 퍼센트 접속사. 접속사는 뭐가 한다? 주어 동사. 어, 동사가 이었으니까 이게 주어가 되는 거지. 그들의 소비야. 그지? 지출. 그들의 소비. 그다, 그들이 당연히 누가 되겠니? 누가 돈 쓰는 거야? 쇼핑객들이 손 쓰는 거, 돈 쓰는 거겠지. S 있죠? 복수 맞죠? 맞습니다. 사 번은. 됐지? 자, 그 다음 오 번. That 나왔습니다. 그죠? 동사 that. 백 퍼센트 접속사. 접속사이 뭐다? 주어 플러스 동사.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 오더라. 그지? 그러니까 that 뒤에 보면은 do not become. 동사라고 하겠지? 대다, 이 형식 대다 동사 part 보어 같죠? 보어의 품사는 뭐다? 명사, 형용사. 맞네. 끝. 됐습니까? 자, 근데 선생님이 여기 메모를 한 전에 보겠습니다. 한번. 자, 그래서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음, 잠깐만. 자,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동사 that 이게 접속사인지 아닌지 묻는 문제야, 그지? 그래서 품사를 묻는 문제. 되죠? 그래서 동사 that은 백 퍼센트 뭐라고? 어, 접속사. 어떤 문장이 온다? 완전한 문장이 온다. 자, 선생님이 앞에서 가르쳐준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명사 that. 무조건 맞다 그랬지, 이거는. 왜? 완전한 문장이 오면은 동격 접속사. 불완전한 문장이 오면은 관계대명사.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명사 다음에 that이 오면은 백 퍼센트 확 맞는, 맞는 말이고, 동사 다음에 that이 오면은 그렇지 if나 또는 whether인지를 물을 수가 있다. 됐어요? 근데 if나 whether는 의문 접속사, 이게 의문이니까 의문의 뜻이 있는 거니까, 그치? 또는 의문 대명사 또는 의문 부사가 오면은 요 동사가 질문 동사가 돼. 예를 들면은 ask, 조사 inquire 이렇게 의문의 뜻이 드러난다. 동사. 그러니까 동사를 본다. 보면 된다. 근데 여기서는 비동사지. 의문의 뜻이 없어, 그지? 의문의 뜻이 없으니까 당연히 that밖에 올 수가 없지. if나 whether가 올 수가 없습니다. 맞죠? 또는 의문사가 올 수가 없다. 이해됐냐? That은 맞다. 그렇지? 그래서 동사 that 이렇게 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맞다 그랬죠? 일 퍼센트만 예외적으로 틀리는데 그때는 여기 is가 ask 이렇게 바뀝니다. ask. 보통 ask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이렇게 문제를 접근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사 줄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가로 잡아야 돼, 반드시. 어법 풀 때도. 됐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해됐죠? 자, 독해하면서 A, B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 번. The past couple of decades. 동사가 여기 있지? 그렇지? couple은 둘이야, 둘. 지난 둘, 십 년인가 이십 년은, 지난 이십 년은 봐왔어. Many corporations. 목적어가 되겠지. 많은 기업들이지. 기업. 그치? 기업들이 ing 나왔죠? 목적 보어야. 왜 ing가 썼지? seen이 무슨 동사? 오형식 지각동사라서 그래. 오형식 지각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플러스 목적보어 자리에 능동이면은 동사원형 ing, 수동일 때는 피피를 쓰더라. 기억나죠? 참가하는 것을 모았습니다. 누구에게? 자선단체입니다. charities 하면 charity 자선단체. 자선단체 또는 자선이라는 뜻이 있어. 근데 자선단체. 그치? in, what 나왔죠? what 이하는 무조건 무슨 절? 명사절. 무슨 전? 불완전. be 피피죠. 수동태. 분리인데 cause related market efforts까지. 그지? 그럼 요거는 목적 보어 자리. 됐죠? cause는 원래는 대의 명분이라는 뜻이야. 그지? 원인, 이유가 아니고 여기서는 대의 명분과 관련되어 있는 마케팅 노력이야. 이해됐어요? 원래는 여기는 활동이라고 했네. 그래서 그래서 대의 명분이니까 요거를 공익이라고 해석하면 된다. 공익 연계 마케팅 노력이라고 불리는 것에 자선단체들과 함께 참가하는 것을 봐왔다. 이해됐습니까? 봐왔는데 in which가 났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 분사 부사. 이제 그곳에서, 그렇죠? 이거는 where로 바꿀 수 있다. 그럼 선행사가 뭡니까? 요거 요거 공익 연계 마케팅 노력. 그곳에서, 그 노력에서, 그치? corporation 기업들은, 됐죠? donates 동사 기부하다. 기부를 한다. 그치? 특정한 비율 비율 뭐에? its 그 회사입니다. corporates 그 회사의 이익을 뭐로부터? from a particular item 특정 물품이죠. 원래는 특정 물품으로부터의 그 기업의 이익의 특정한 뭐다? 비율을 기부한대. 이해됐어요 지금? 자, 이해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해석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부터 여기까지. 자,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자, 쫙 하면서 지난 이십 년은 많은 기업들이, 그치? 공익 연계 마케팅 노력이라고 불리는 것에 자선단체들과 함께 참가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곳에서 기업들은 이제 특정한 상품으로부터 그것의 이익을 특정 비율을 기부한다. 그렇죠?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 요거 얘기했습니다. 공익 연계 마케팅. 이제 소재도 공익 연계 마케팅이죠. 이게 뭔데? 공익 연계 마케팅이 기업이 특정한 단체에게, 그렇죠? 자선단체에게 기부를 한다는 거지, 그지? 자, 봅시다. 그 다음.
조금 올리겠습니다. 자, the non-profit, 영리가 없는 거야. 그래서 비영리. 비영리 집단 또는 단체 그리고 기업은 광고를 한대. The assessment 하면 이거는 평가입니다. 평가. 그지? Arrangement 이건 합의 또는 계약. 그지? And encourage니까 동사죠. 요거로 병렬 구조로 하겠지. 그 평가를 광고하니, 그 합의를 광고하니, 그 합의가 되겠지. 그 합의란 게 뭔데? 그들 물품으로부터의 특정한 비율의 이익을, 그치? 기부한다는 거야. 그지? 어, 그 합의를 막 이걸 앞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앞문장. 앞문장에서 그러니까 나와야 되니까 여기 여기가 계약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 encourage. 아, 광고를 하고 그 합의를 광고를 하고 people 목적어로 했죠. Who may be 동사 choosing among similar of products까지 비슷한 상품들 중에서 선택을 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죠? The one that, that 관계대명사 수식 들어가면서 also benefit the charity 자선단체에게 또한 이익이 되는 것을 선택하도록 권장한다. 그렇죠? 누가? 얘네가. 비영리 단체와 기업이. 그죠? 자, 잘 보세요. benefit. 자, 목적어 있지? benefit이 자동사일 때는 benefit 자동사일 때는 목적어 없는 거지. 이익을 받다야. 이익을 받다. 이익을 받다인데 benefit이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은 목적어 있어. 이익을 주다입니다. 이익을 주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해석하면은 비영리 집단과 기업은 그 합의를 광고하고, 됐지? 비슷한 상품들 중에서 선택을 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됐지? 또한 그 자선단체에게 이익을 주는 것을 선택하도록 권장한다. 됐죠? 아, 자, 여기 one 나왔죠? One이 뭘 가르칩니까? One 용법 두 가지. 일반 사람들, 대명사 one. 됐죠? The one을 고른대. 당연히 뭐가 된다? 상품이 되겠지. 여기는 복수지만 여기서는 the가 붙으면서 상품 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Of the product. 이해됐니? 됐습니까? 또한 그래서 자선단체에게 이익이 되는 상품을 고르도록 권장한다. 이런 뜻이야. 이해됐니 지금? 자, 그 다음 문장. 이 문장은 선생님이 지금 여기 뭐가 빠졌다 그랬죠? 그래서 요걸로 안 하고 어, 선생님 요거 필기한 걸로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Variations on this theme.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의 변형이야. Variation, 변형.
대신 이 주제는 뭔데? 기업이 자선단체에게 기부하는 거죠. 특정한 이 단체에게 도움이 되는 것. <clears throat> Include 포함합니다. Corporate, 기업을 포함하는 corporations, 어떤 기업, that offer니까 that 관계대명사, 뒤에서 수식, offer 동사라고 했죠. To give a percentage of profit. 음, 상, 음, 이익의 비율을 제공하는 기업을 포함한데, 누구에게 이익의 비율을 제공해? Certain kind of organization, 특정한 종류의 단체에게 이익을 주거나 또는 who, 허락한데 고객들이 이제 to nominate, to 하죠. 지명하도록 허락하는 기업이 되겠지. 선행사는 요거니까. 이제 아까 설명했죠. who하고 that하고 병렬 구조니까 어, 어떤 그룹을 집단을 지명 단체, 집단 단체, 단체를 지명한다. That should receive corporate funding. 자금 조달이야. Funding 하면 자금 조달. 됐죠? Corporate 기업, 기업 자금, 자금 조달을 받아야만 하는 단체를 지명하도록 허락하는 기업을 포함한다. 됐나요? 자, 다시 한번. 이 주제에 대한 변형은 그치? 특정한 종류의 단체에게 이익의 비율을 제공하거나 줄 것을 제공하거나 또는 고객이, 그치? 기업 자금 조달을 받아야 하는 단체를 지명하도록 허락하는 기업을 포함한다. 됐죠? 자, 여기에서 그래서 보면은 단체가 뭐가 되는 거지, 여기서? 어, 단체가 뭐가 되는지? Corporate 직업 이렇게 되죠, 그지? 다시 올라가야겠네. 자, 아까 지금 문제는 pre, pre, provide가 나왔지, provide. 자, 여기서 보면은 that 선행사는 그룹이야, 그지? 그치? 그래서 기업 자금 조달을 받아야만 하는 단체, charity지, 그치? 자선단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치? 자선단체는 기업의 자금 조달을 제공하는 게 아니고 받아야 하는 입장이죠. 그치? 받아야 하니까 당연히 답은 요게 receive가 된다. 그치? Provide가 아니라. 이해되니? 이해됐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어, cause related marketing has benefit. have 피피죠. 동사 현재까지 지속 상태. 자, 공익 연관 마케팅은 목적어 있지, 그지? 많은 단체에게 이익을 주어왔어. 그렇죠? 뭐 함으로써? By allowing shopper, allow 하는데 shoppers to 부정사니까 오형식. 쇼핑객들이 that 이하를 느끼도록 허락함으로써 많은 조직에게, 많은 단체에게 혜택을 주었다. 자, 조직이 뭐라고? Charity가 된다 그랬죠?
그렇지? 어, 여기 안 나있네. Charity, 그지? 단체, 자선단체. 뭐라고 느끼는 거야? 동사 that 백 퍼센트 접속사. 그들의 지출이, 그들이 누구라고? 쇼핑객들, 쇼핑객들의 지출이 또한 serve a charitable purpose. 됐죠? 자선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자선할 수 있는 건 자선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선 목적에, 됐죠? serve, 도움이 되다. 여기서는 자선의 목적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쇼핑객들이 느끼도록 허락함으로써 많은 단체에게 이익을 주어왔다. 됐나요? 같은 물건 사는 거 이왕이면은 내가 뭐 물건을 하나 샀는데 그게 그 이익이 기업에게 안 가고 자선단체에 가면 기분이 좋겠지, 그지? 그지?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the drawback. 자, 그 음, 단점은, 그러니까 단점. 단점은 is that, 동사 that, 이러한 기부자들이 do not become, 되지는 않는다. 자, 이러한 기부자들은 누구? 쇼핑객들이 되겠죠. 그지? 이 쇼핑객들이 do not become part, 일부 또는 부분, 그치? Of an organization's donor base. 그 단체의, 단체의 기부의 기반, 기초, 기부의 일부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다. 다시 한번, 단점은 이러한 기부자들이, 그치? 단체의 기부의 기반의 일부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다. 전체 기부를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죠? 어? 그렇지? 다시 organization, 이건 단체, 어떤 단체라고? 자선단체. 자선단체 기부의 기초, 기반의 일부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미하다는 거지. 기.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